할리우드 여배우 출연료 일 위인 배우, 바로 제니퍼 로렌스입니다. 반대로 이런 배우도 있죠. 와, 세상에 이보다 예쁜 얼굴이 있을까라고 생각했어요. 한국 사람들이 참 좋아할 얼굴 같지 않나요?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께 실제로 질문을 해본 적이 있어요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제니퍼 로렌스와 Jessica Alba 중 누가 더 예쁜가요? 라고요. 당연히 많은 분들이 Jessica Alba 쪽에 손을 드셨죠. 서양인들은 둘 중에 누가 더 예쁘다고 생각할까요? 이번에 꽤 많은 선생님들이 제니퍼 로렌스 쪽에 손을 들었어요. 우리가 보기엔 제시카 알바가 예쁘지만 서양인들은 높은 광대 좋아하니까 제니퍼 로렌스가 더 예뻐 보일 거야, 이렇게 생각한 거죠. 그런데 사실 서양인이 보기에도 제시카 알바가 더 예쁜 얼굴입니다. 그런데 좀 이상하죠? 제시카 알바의 얼굴은 정말 예쁘지만 광대는 낮아 보이잖아요. 제니퍼 로렌스는 광대가 높아 보이는데 서양인들은 왜 안 예쁘다고 할까요? 서양인들은 높은 광대 좋아한다면서요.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. 서양인들이 보기에는 제니퍼 로렌스는 광대가 낮은 얼굴이고 제시카 알바는 광대가 높은 얼굴입니다. 말도 안 된다고요? 놀랍지만 정말이에요. 이유를 설명드릴게요.